9번도 어려운 얘기였는데, 자, 이게 뭐였냐면, 자, 루트 안에 별의 제곱이 들어가면 어떤 경우는 그대로 별로 나오고 어떤 경우엔 마이너스 붙여서 반대로 나오는데, 자, 어떨 때 그대로 나온다? 네, 별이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별이 음수였다면 반대로 나옵니다. 핵심은 둘 다 양수로 튀어나온다는 건데, 자, 1번 볼게요. 자, 1번 보기 보면, 자, A가 지금 플러스란 말이야. A는 플러스야. 그럼 마이너스 A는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잖아. 잘못됐죠? 얘는 반대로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A가 나왔어야 됐지. 그래서 1번은 틀렸고, 자, 2번은 볼게요. 일단 둘 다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죠? 그러면 우리는 이 나머지 부분만 잘 확인하면 됩니다. 여기 루트 3a의 제곱이 3a가 되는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자, 볼게요. 3a는 3 곱하기 a니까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예요. 그러면 양수로 그대로 튀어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2번은 맞습니다. 어머, 근데 답은 1번이었겠네, 그치? 2번 맞고, 자, 3번을 보면, 자, 이제 그러니까 좀 더 이제 빠르게 본다는 얘기는 여기만 본다는 얘기야. 여기가 양수니 음수니? 음수죠? 그러면 그대로 마이너스 7a로 나오지 않고 반대로 7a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2번 맞았죠? 자, 4번 보면, 아, 3번 맞았죠? 자, 4번 보면 얘도 마찬가지인데 마이너스가 있는데 얘는 좀 무시해 주시고 25a 제곱이, 어머나 세상에. 자, 이거는 한번 다시 쓸 필요가 있겠네. 잘 봐봐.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다 무시하고, 자, 2번처럼 요렇게 표시해 볼게요. 얘네 둘이 같으냐 이거야. 그럼 여러분들 루트 25a 제곱은 루트 무언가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5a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근데 5a가 지금 양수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5a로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파란색 부분 보면 루트 25a 제곱이 5a가 되는 거 맞죠? 그럼 4번도 맞겠네. 그리고 5번도 볼게요. 뭐야, 다 같은 패턴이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러분들 A가 양수인데 요게 가능할까 안 가능할까? 가능하지. 가능하지, 그지? 당황하지 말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얘도 지금 루트 마이너스 4a 제곱이 4a가 되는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자, 마이너스 4a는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음수죠? 그럼 반대로 튀어나와야 돼서 4a로 튀어나온 건 맞죠? 그래서 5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시험이었다면 1번이 틀렸네 하면은 일단 체크하고 넘어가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러거든. 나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9번에 1, 만약에 2, 3, 4, 5를 안 풀었다 가정해보자. 이건 문제 푸는 팁인데, 자, 아직 1번 딱 보자마자 1번이 틀렸는데? 1번, 1 봐봐. 자, 간다. 자, 시작하고 문제 푸는데 딱 a는 양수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문제군. 마이너스 a는 음수인데? 그럼 튀어나오면 플러스 a 돼야 되는데? 틀렸다. 아, 근데 이거 내가 실수한 거 아니야? 하고 1번 들여다보기도 좀 그렇고 2, 3, 4, 5를 풀어보기도 좀 아깝단 말이지. 그럼 일단 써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리 선생님이 이렇게 다시 풀어라고 써놓는데 여러분들 같으면 별표를 쳐놓는 거지. 그러면 뒤에 거까지 다 풀고 시간이 혹시 남는다면 그러면 9번을 한번 2, 3, 4, 5를 풀어보면 되겠죠. 그럴 때 2, 3, 4, 5 중에 틀린 게 나오면 다시 검토하면 되니까. Understand? 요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